오늘 해볼 이야기는 악플에 대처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주제로도 몇 번 다룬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악플에 대해서는 사실 좀 웹소설가, 그러니까 창작자라면 되게 많이 느꼈을 고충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누구나 한 번쯤 하나씩은 마음에, 가슴에 비수가 꽂혔다. 한 번씩은 심장이 후벼 파여 봤다 라는 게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라는 건데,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. 무시하자. 무시하자. 이거밖에 사실 우리들이 뭐 하겠어요? 걔랑 댓글로 싸울 거야? 아니면 그 새끼 뭐 신고할 거야? 아, 뭐 신고해도 돼요. 너무 심한 인신공격이면은 고소하셔도 됩니다. 당연하지만. 다만 근데 그 웹소설에 달리는 악플은요, 그 연예인한테 달리는 악플이랑은 좀 달라요. 이거 아시죠? 이것도 써보신 분들이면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연예인이나 뭐 스트리머 아니면은 이제 뭐 인플루언서, 언서한테 달리는 그런 악플과는 느낌이 달라요. 그러니까 실제 어떤 느낌이냐면요, 여기는 인신공격을 해요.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얘를 싫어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 사람을 싫어해. 이 사람을 싫어해서 욕이 달리거든요. 이거는 고소죠. 이거는 무조건 고소해야지. 근데 보통 대부분, 보통은 그러니까 보통 웹소설에 달리는 악플은 그 작품에 대한 욕이에요. <laughs> 이게 대표적인 거 있죠. 이거 악플이죠. 하차합니다. 굳이 이 새끼가 나가는 거를 내가 나한테 이걸 말해줄 필요 없는데, 근데 존나 상처받아요. 존나 상처받는데 이걸 고소해? 이거 어떻게 고소해? <laughs> 이걸 어떻게 고소합니까? 하차한다는데 이거 씨발 내 소설 씨발, 어? 왜 내 소설 안 읽어? 어? 어? 이러면서 얘를 고소할 거야? 어떻게 고소합니까 이거를? 불가능하죠. 뭐 칼 들고 협박할 거야? <laughs> 그래가지고 하차합시다도 안 돼요. 당연하지만 안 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런 작품에 달리는 욕에 대해서 상처를 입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방법 자체가 무시하는 것밖에 없어요. 진짜 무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사실 작가는요, 그냥 원색적인 비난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안 써요. 그러니까 이걸 신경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원색적인 비난에 대해서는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타격이 안 커요. 근데 <laughs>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. 1화에 작품 존나 유치하네, 작가 수준이 보인다, 자, 라는 댓글이 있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기분 나빠요. 기분은 나쁜데 그냥 기분이 나쁘고 끝이야. 나쁘고 끝이야. 막 심대한 멘탈적인 타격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막 크진 않아. 그런데 <laughs> 최신화에 요즘 좀 성의 없게 쓰시네요. 없게 와, 씨발. 나 이거 못 견뎌. 나 못 견뎌. 진짜, 진짜 못 견뎌. 나 이거 달리면 죽을 거야, 나 그냥. <laughs> 나 이거 달리면 죽어버릴 거야, 그냥. 이거 달린다? 와, 난 진짜 못 견뎌, 못 견뎌. 이게 이런 게 힘든 거거든. 달아드릴까요? 그러지 마세요, 제발. 그러니까, 이런, <laughs> 이게 아파요. 이런 거가 있는데, 이런 것에 대처하는 자세는 사실 진짜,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악플이라는 거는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비판 댓글이랑 다릅니다. 정말 말 그대로 원색적인 비난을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아까 전에 이런 거, 작품 존나 유치하네, 작가 수준이 보인다, 이런 어떻게 어떤 피드백도 얻을 수 없는 그냥 원색적인 비난에 대해서 대처해야 되는 자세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수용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작가가 판단해서 적절히 수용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, 이런 원색적인 비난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무시할 때 그 마인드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네, 마인드를 그렇게 먹어야 한다. 이 마인드를 어떻게 먹어야 하냐? 저는 이 악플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요. 그 유튜브 싫어요라고 생각하거든요. 유튜브 싫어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느낌이냐?
없을 수가 없다. 야, 이거 인생극장 이거 있잖아. 우리나라 이게 인생극장에서 뭐 사람 할머니 어떻게 막 이거 할머니 되게 고생하시면서 뭐 하루하루 박스 이렇게 치우시고 막 그러는 진짜 눈물이 줄줄 나오는 인생극장에도 유튜브는 싫어요가 달리고요. 악플이 달려요. 반드시 생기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러니까 이거를 악플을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리고 안 달릴 수 있다고도 생각하지 마세요. 달려요. 무조건. 무조건 달립니다. 무조건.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개념이냐면요. 롤만 해도 이게 이상한 놈이 하나씩 우리 팀에 있어. 어디가 뭔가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놈이 하나씩 있어. 작품을 보는 그 수백 수천 명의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없을까? 있어요. 있단 말이죠. 무조건 생기게 돼요. 이거는 네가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야. 이거는 어떤 의미로 보면은 그냥 자연현상 같은 거예요. 그 뭐였죠? 과일을 두면 초파리가 생긴다. 초파리가 꼬인다. 수준의 자연현상이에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마세요. 진짜 무시를 하셔야 돼요. 그냥 아예 무시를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상처를 받고 마음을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손해예요. 정말 큰 손해입니다. 이 작가의 그 하루 사이클이나 아니면 작품에 대해서 퀄리티까지 망쳐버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스스로 신경을 쓰지 마셔야 되는데, 이거에 대해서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도 뭐 상처를 받을 사람은 상처를 받을 것이고 이제 안 받을 사람은 안 받겠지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무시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리고 이런 거 있죠. 문피아 같은 데서는 댓글 차단 기능이 있잖아요. 차단 기능이 있잖아요. 이거 작가들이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? 그러니까 차단했다고 뭐라고 할까봐. 그러니까 이 롤을 하는데 저 탑솔로 새끼가 욕을 하길래 내가 차단했는데 갑자기 꼬라박아! 이런 느낌으로 막 차단했다고 뭐라고 할까봐 무서워서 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거 차단해. 차단해요. 실제로 뭐라고 해요. 근데 무차단하세요. 무시해. 이거 무시하는 게 맞아요. 이게 그리고 이걸 댓글 관리한다고 뭐라고 하거든요.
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우리 그렇게 합시다. 그 사람이 쓴 댓글을 저장을 해둡시다. 우리 최조의 그 다음에 공지사항으로 띄워버려. 공지사항으로 야야야야야 이랬는데 내가 참아야 돼? 이 정도로 합시다. 예, 참고로 저도 차단한 적이 있어요. 저도 카카오에 신청해서 밴을 먹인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야, 씨, 이게 나 진짜 나는 이 사람의 난 이게 뭐 어떤 놈인지 모르겠어. 왜 그러는지도 모르겠는데 존나 웃겼어요. 봐봐요. 거의 작품의 한 10화 단위로 댓글을 달아요. <laughs> 근데 이러니까 지갑송보다 못한다고 하지, 뭐 개유치하네부터 뭐 그러니까 아 진짜 지갑송 작가님, 지갑송 작품 생각하면 이딴 게 글이냐 <laughs> 뭐 그 다음에 지갑송 작가 작품 그냥 뭐였지? 하위 호환이다. 아니 하위 호환이라고 적은 것도 아니 애초에 왜 지갑송 작가님 작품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씨부랄 그 어둠의 지갑송 팬한테 시달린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이게 시리즈가 존나 많거든? 내가 이거 뒤에 캡처까지 해놨었는데 내 캡처한 거가 뭐였었지? 이거 캡처를 한 게 내가 아직도 있나? 이게 분명 있습니다. 제가 <laughs> 이게 내가 너무 궁금했어, 이 사람한테. 아, 내가 하나 어디 한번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네, 이게 내가 이거를 지웠나? 그때 빡쳐서 지운 것 같기도 하고. 잠시만요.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지웠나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들려드리고 싶은데 이거 개웃긴 게 하나 있었거든요. 아, 이거 지운 것 같다. 저번에 막 쳐서 지운 것 같네. 이거 지웠다. 하여튼 근데 이 어둠의 지갑송 팬. 아, 이거 물론 당연히 <laughs> 이 사람은 내가 보기엔 지갑송 작가님의 안티가 아닐까 싶은데 하여튼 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연락해가지고 밴을 먹였는데 내가 알기로 아이디 밴이 됐던 걸로 기억해요. 아이디 밴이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.
뭐 이런 게 있어요. 되게 뭐 <laughs> 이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제 좀 꽤 존나 강한 거죠? 엄청 센 거예요, 아이디밴은. 근데 왜냐면 이 사람이 다른 작품에도 그렇게 똑같이 했거든요. <laughs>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나 진짜 너무 궁금해, 이 사람. 아, 실제 나 너무 궁금해서 이게 화가 난다기보다는 궁금해. 왜 그랬는지. 왜 하필 지갑성이어야 했냐. 대체 지갑성이 너에게 어떤 존재였냐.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긴 한데 어쨌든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. 일단은 뭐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악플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게 답이다. 그리고 이 무시할 때 무시한더라도 마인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정말 자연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. 이거는 여러분이 잘못하신 것도 아니, 잘못한 것도 뭐 큰 죄를 지은 것도 작품이 너무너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. 그 어떤 작품에도 달려요. 심지어 유명한 작품이면 작품일수록 더 많이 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들이 최고라고 칭송하는 그 여러분들이 막 죽어 못 사는 괴담 동아리에도 있어. <laughs> 걱정하지 마. 다 있은 건 다 있어요. 다 있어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